제가 이거 바이든 운세를 다시 보는 거예요. 바이든 운세를 보는데 어, 바이든하고 트럼프 운세를 제가 일주일 전쯤에 읽었었어요. 올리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다른 거 올리느라고. 근데 리딩을 다 봤어요. 뭐 그 트럼프 총 맞는 게 나왔나. 근데 그런 거 나온 거보다는 어떤 진실을 알게 되고 트럼프가 좀 다치게 되는, 마음을 다치게 되는 뭐 그런 운세였어요. 죽게 돼, 죽, 죽을 고비를 넘긴다 이런 건 없었어요. 그런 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무사하게 넘어간 거예요. 그리고 바이든 운세에는 나쁜 일을 꾸미는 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자작극이라기보다는 민주당 쪽에서 못된 짓을 좀 한 게 아닌가. 너무 이상하잖아요. 어떻게 그 유세하는 현장에 경호원들이 다 조사를 하고 다 위, 공중이고 빌딩이고 다 볼 텐데 그냥 막 올라가 있고 막 너무 이상했어요. 하여간. 그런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그런 나쁜 짓을 하면 안 돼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이 사람은 대통령으로 되는 직행열차. 그래서 제가 트럼프는 천왕성이라 그랬던 거예요. 이 사람은 예측을 할 수 없는 운세예요. 운세가. 그냥 그런 운세예요. 유라너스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Aquarius가. 그래서 제가 트럼프는 엎치락 뒤치락하는 이게 굉장히 강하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바이든 운세를 보면 이게 트럼프예요. 트럼프, 트럼프가 바이든을 의심을 하는 건지 상당히 불안한, 트럼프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불안하고 다급해졌어요. 자기가 뜻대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막 조급 조바심을 내게 되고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방향이 가지지를 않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 사람은 제가 생각할 때 질 바이든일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 이 여자가 어, 이 여자가 누군지를 모르겠네. 그리고 대응을 상당히 바이든이 뭔가 설명을 해야 되고 변명을 해야 되고 뭔가 다투게 되는 일이 좀 생겨요. 그런데 바이든이 새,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해요. 이거는 다른 국가와의 무슨 일일 수도 있고 이래요. 근데 이 사람 앞으로 건강이 상당히 안 좋아져요. 건강도 안 좋고 자기 자리에서 어떤 일을 하기가 너무 너무 고달퍼져요. 고달퍼지고 그리고 누군가가 바이든에게 바이든을 쪼아요. 이렇게 막 몰라 뭐라 그러지? 압력을 막 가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상처를 크게 받게 돼요. 실망도 되게 크게 하게 되고 어떤 규칙을 세워가지고 당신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러이러한 것을 반드시 해야 된다라든지 뭔가 압력을 많이 넣게 돼요. 그래서 상처를 되게 크게 받게 돼요. 그리고 주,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다른 나라의 중요한 사람들을 만나는 것 같진 않은데 주변에 좀 영향력 있는 사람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기 시작해요. 따돌림 당하기 시작하고 내쳐지는 건데 이거는 불쌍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바이든을 불쌍하게 생각하고 그래도 가야 된다 하는 사람들과 내치자 하는 사람들과 이렇게 섞여 있게 돼요. 그런데 바이든이 어떤 진실을 어떤 진실이 나와요. 어떤 비밀이 터져 나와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크게 다치게 돼요. 정치적으로. 그래서 어떤 계획을 취소하든지 다시 방향을 바꾸든지 이렇게 돼야 돼요. 바이든이 대통령 선거 당선될까를 볼게요. 제가 그 리딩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있고 나서 이 사람이 뭔가 경사스러운 일 생긴다 그 리딩이었어요. 그래서 아, 그게 뭘까? 뭐 그냥 선거 유세하면서 시끄러운 일 되게 생기나 보다 그 정도로만 생각했었거든요. 어, 어차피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지금 바이든이 대선에 이긴다. 이건 카말라 해리스예요. 이게 먼저 본 리딩에도 이 여자가 계속 나왔거든요. 이거는 우리나라는 김명신 카드예요. 이거는 아 이게 카말라 해리스인데 그럼 이건 누구지? 아, 아 죄송합니다. 이거 이게 펠로시, 펠로시 카드이고 이게 카말라 해리스예요. 이게 펠로시고 죄송합니다. 바이든이 대선에 당선이 된다.
아마 어제 그 사고 나면서 트럼프는 내가 대통령 될 거다라는 확신을 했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도 다 그 확신을 했을 거예요. 아, 끝났다. 이 선거는 끝났다. 이거 한 방으로 끝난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나쁜 짓을 하면 안 돼요. 자연적으로 우주의 기운대로 흘러가게 내버려둬야지 인간들이 못된 짓을 하면 변수가 항상 생긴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이 사람 대선에 이길 수 없어요. 이 사람 죽을 수도 있어요. 죽을 수도 있고 자리에서 물러나와요. 후보 자리를 사퇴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시끄러워져요. 누군가와 대판 싸우는 것 같아요. 건강도 너무 안 좋아지고 건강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 근데 갈수록 힘들어져요. 갈수록 힘들어지고 갈수록 어려워져요. 점점 점점 일 해결하기가 뭐 이렇게 어려워지는 부담감을 굉장히 느끼게 되는 일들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사퇴해요, 이 사람. 후보자 자리에서 나오는 것 같, 내려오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마 카말라 해리스가 카말라 해리스 갖고는 안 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카말라 해리스가 무슨 대통령 선거에 나와요. 사람들은 말을 그렇게 하는데 아니면은 이 카드가 미셸 오바마일 수도 있어요. 미셸 오바마 카드일 수도 있어요, 이거. 미셸 오바마 나오면 저는 안 찍어줄 거예요. 그리고 그 사고가 그 알골과 천왕성과 화성의 영향도 있는 거예요. 그게 목이 날아가는 그런 영향들이에요. 자리를 뺏기던지 죽던지 지위를 잃게 되던지. 바이든도 안 좋게 될 거예요. 설득을 하는 것 같아요, 바이든을. 어, 이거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미팅을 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거는 이거로 봐서는 또 뜻하지 않게 어떤 도움을 또 받게 되거든요. 좋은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리고 좋은 일이 생기고 뭔가 어, 아주 나, 나쁜 상황에서 조금 벗어나는데 그 뒤에 그 뒤에 문제를 해결을 한단 말이에요. 카드로는 이 사람은 끝나는 거로 나오는데 이거로는 좀 힘든 시간은 있지만 또 행운을 또 불러들여요. 이거로는 그렇게 나왔어요. 이번에 트럼프를 볼게요. 이번에 트럼프 운세예요.
아, 트럼프도 안 좋단 말이에요. 어, 트럼프 운세도 되게 안 좋고 바이든도 안 좋고 둘 다. 이 사람이 트럼프도 이 사람이 자리를 내려올 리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 역시 내쳐진단 말이에요. 똑같이 바이든하고 똑같이. 바이든처럼 똑같은 운세예요, 둘 다. 그리고 갇힌다고 그렇기는 그렇고, 갇힌다고 보기에는 그렇고 좀 좋지 않은 운세예요, 이거는. 양면에 그러니까 자기가 해야 되는 일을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어떤 상황, 갇히는 상황에 처하게 돼요. 이게 감옥으로 가는 건지, 감옥으로 가진 않죠, 아무래도. 집에 house arrest를 한다? 이런 상황에. 그런데 경사스러운 일이 좀 생겨요. 그러면서도 그러니까 이 사람 운세는 그냥 예측 불허인 거예요. 들쭉날쭉. 그리고 어떤 좀 긍정적인 어떤 메시지를 좀 받게 될 거예요. 좋은 메시지, 경, 축, 축하를 하게 되고 경사가 벌어지는 어떤 그런 좋은 일이 생기는 그런 메시지를, 에너지가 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대성공을 거두는 그런 일도 있어요. 이거는 랄리 하러 다니면서 성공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겠네. King of Pentacles. 자기 vice president 그걸 정하는 건가? 이 사람인가? 펜스랑은 하지 않을 텐데. 이거 펜스 카드예요, 이것도. 다시 펜스랑 하자 그러나?
지금 vice president material도 아무도 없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 역시 꽁꽁 묶여버리는, 이 사람 역시도 미래가 불투명한 그런 운세예요, 이거는. 그리고 다치게 돼, 다치게 돼요, 다치게. 그때도 제가 다친다 그랬는데 육체적으로도 또 다칠 수 있어요, 이 사람. 그때는 제가 뭔가 정신적으로 다치게 된다, 정치 생활, 정치 생명에 다치게 된다 이랬는데 그게 아니고 실제로 다치는 리딩이었어요, 그것도. 그런데 이 사람 이번 또 다칠 수 있어요. 또 다칠 수 있고 경제적으로도 힘들어질 수 있고, 그리고 완전히 어, 성숙하지 못한, 못한 식으로 대응을 좀 하게 돼요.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yes no 보고 마칠게요. 아, 저걸 또 봐야지. 트럼프가 대선에 이긴다. 너무 일러요. 이 사람들은 하도 사건이 많이 벌어져서. 트럼프가 대선에 이기게 된다. 이 여자가 계속 나오네. 저 여자가 누구지? 두 여자 똑같이 나왔어요. 나왔던 여자들 둘 다 똑같이 나왔어. 이거 카말라 해리스고 이거는 펠로시. 이 카드가 또 나오네. 바이든보다는 조금 더 나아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나아요. 그런데 트럼프 역시도 또 다쳐요. 다치는 일 생기고 굉장히 크게 실망을 하게 돼요. 이 사람 또 다친단 말이에요. 뭐로 다치지 자꾸? 그리고 힘들어요. 대선을 계속 하기가 힘들어지나? 뭔가 굉장히 다, 이, 아, 이건 다치는 건데. 그런데 이길 확률은 이 사람이 오히려 오십 퍼센트 정도는 돼요. 바이든은 기껏 해봐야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나왔어요. 이 사람의 운세가 지금 현재로는 조금 더 좋아요. 여기까지 바이든과 트럼프 운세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참, 다만 어제 그, 어제가 아니, 어제 사고인가? 그 사고로 인해서 미국인들이 굉장히 마음을 바꾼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트럼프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막 이 사람은 하여간 드라마 킹이에요. 막 사람들에게 쇼를 보여주고 주먹을 흔들고 성조기 밑에서 막 그 사진을 찍어서 그 사진 하나로 트럼프가 대선에 된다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 사건만 없었어도 굉장히 희박했어요. 두 사람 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판이 굉장히 많이 뒤집어졌어요. 여기까지 고맙습니다.